조끼 진짜 멋있죠? 이거는 수량이 별로 없어요. 이거는 수량이 별로 없어. 이렇게 해서 세트예요. 세트로 입으셔도 단품 단품 따로 입으셔도 되고. 디자인 진짜 멋있죠? 진짜 다른 게 별게 없어. 근데 여자가 딱 요렇게만 입으면 소재감에서 진짜 먹고 들어가요. 다 뭐 디자인이야 뭐 그냥 기본 같아요. 근데 살짝 옆으로 섰을 때 요런 디테일. 근데 원단에서 주는 아우라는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어, 칼라 요거 베이지 컬러 브라운. 텐션, 완전 텐션 디테일 들어간 거 보세요. 한번 딱 성형 라인 들어가고.